We had our ups and downs, baby. Sometimes we were tight and sometimes oceans apart. Gotta learn just how to move on without you. Move on without you. We had our on and offs, baby. Sometimes we were tight and sometimes everything but. Gotta learn just how to forget about you. Forget about you. When you call me up and sound so sweet, there's nothing.
자, 얼음 깨자, 얼음 깨자, 얼음 깨자.
얼음 깨고 있어? 아빠 지금 유튜브 영- 동영상 찍고 있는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한마디 해줄 수 있어?
촬영하는 거 좀 도와주라.
누구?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How come the stars come to shine when it's dark? From so far away, show us where we are.
아빠, 소담이, 엄마.
What makes the sun go to sleep every night?
아빠 소담이 엄마 셋이 뭐지?
And what's it dreaming of?
가족.
좋아, 맞아. 똑똑해.
I wonder.
아니야, 그렇게 안 해. 그거 하지 마. 너 그거 하지 마.
춤추자.
그냥 그냥 춤춰 쳐야지. 춤춰 쳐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아하게 커피를 즐기고 있는 이소정 씨, 제주도에는 처음인가요? 이소담 씨, 제주도에서 블루베리를 드시고 계시군요. 제주도 블루베리 맛은 어떤가요? 이건
잘해, 잘해,
Curse me.
이렇게, 이렇게, 우리 안 돼.
As fast as you can.
너는 있다면, 너는 있지 않은 거, maybe 아니. 잘해,
진짜 문어인가 봐. 어? 오! 멋져. 오징어 아니야?
오징어인가? 오징어인 것 같은데?
오, 신기하다. 진짜 대박이다.
소담이 아까 오징어 잡고 싶다 그렇잖아.
맞아, 맞아.
엄청 귀엽다.
어, 귀여워.
멋지다. 오늘 저녁은 해산물 뷔페야.
조심. 어, 과연, 과연! 보여줘!
이것 좀 봐. 소담 본 적 있어?
와,
여기다는 뒤에서 잡았어.
해산물 뷔페다.
같이 살려줄까? 어? 작은 친구! 우린 이렇게 엄청난 큰 걸 잡았지만 바다 위에 살려주는 거야, 알겠지? 소담 아빠와 같은 따뜻한 마음, 바다와 같은 마음 꼭 배우자.
어, 저기 뭐가 헤엄치는 게 있어.
하지만 저건 가짜 고기야. 진짜 고기라면 아빠 통발 안에 들어있을 거거든.
통발 안에 통나무 들어있던데 맞아? 아, 진짜 나.
아이, 착해라. 오잉? 멋지다. 소담아, 이것 좀 봐. 우와, 먹물 또 쌌어. <laughs>
어, 들어왔어? 오, 소라게다. 오, 소담 언니도 소라게잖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우리 제주도 처음 왔지?
네.
제주도 좋아, 안 좋아? 좋아!
감사합니다.
뭐 하세요, 이 소담씨? 저거 뒤에 있는 사람 인형 아니야, 소담아?
알았어.
어, 이렇게 하면 나오지?
진짜 이쁘다. 너무 좋아.
바닷가 좋지.
진짜, 진짜 좋다.
소담아! 짜짜짜짜.
여기서 제일 먼저 뭐 먹을 거예요, 여보?
나? 새우 먹을래.
나도. <laughs>
걔 남자답게 먹는 거 한번 찍어줘.
영상.
엄마 좀 가자.
우와.
가시 없는 소고기 준다고 했잖아.
것이 없는 걸로 줘야지.
어? 날파리다.
소담이 주변에 날파리가 꼬이면 어떻게? 저리 가! 이렇게 하는 거야. 저리 가! 해봐. 날파리다. 무.
저리 가.
그렇지. 이건 사람한테도 적용되는 얘기야. <laughs> 소담씨 여기서 살, 살, 산지 얼마나 됐어요?
요즘 대답을 잘 안 해. 요즘 고민이에요. 빨리 대답을 잘 안 해요.
여기는 진짜 아무한테도 알려주고 싶지 않은 스팟이다.
이렇게 탁 트이고.
봐봐. 명소다 여기.
명소다 진짜. 이런 거 참 잘 찾아. 지나가다가 잘 찾아. 그래서 검색하기 혓바닥 좀 꼭 찍어줘. 저 혓바닥.
엄마, 뚜껑 좀 열어줘.
엄마가 뚜껑 잘 열지, 아빠 뚜껑 잘 열지. <laughs>
소담 애기 때 얼음 가지고 노는 거 좋아했는데.
너 지금도 어린 가지고 노는 거 좋아해.
좋아? 어, 나 애기 때 진짜 좋아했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딩동댕!
소담아, 여기는 금능 해수욕장의 반지하라는 곳이야. 너무 예쁘지? 그렇지만 더 예쁜 건 따로 있어. 바로 여기.
우리 수담이랑 나랑 유행어. 소담 우리 이거 해주자. 이거 잘하잖아 우리.
우리 이거 해보자.
사람들이 계속 쳐다본다.
내 생각에는 아까 흰나비랑 노랑나비랑 그쪽으로 간 것 같은데?
양말 때문인. 맞지?
잠깐, 잠깐, 잠깐. 빵 같은 잘 안 잘리는 것들은 말이야, 날카로운 칼이 필요해. 조심스럽게 여섯 조각을 낼 거야. 아주 남자답지. 보이지? 이건 칼이 없으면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칼 잘 샀어, 안 잘 샀어?
입니다. 이 노래 어때, 엄마?
정말 좋아.
이거죠. 이것이 여행이죠.
진짜 최고다 최고. 내 차봐.
와우. 역시 고기에는 미나리.
맞아. 금오름.
내 손 좀 보세요. 이거 응가를 다시 내가 갖고 왔다고요. 그래서 할머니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소담아. 하나, 둘, 셋 하고 잠들게 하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우리 세상에서 제일 빨리 잠드는 아이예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게 뭔가 어른들의 동심을 건드리는 그런 곳이네. 아이들도 진짜 좋아하는데 어, 내가, 내가 너무 신나. 출동!
너무 이쁘다.
잘 해놨지?
어, 나 되게 좋았어. 전시 보는 느낌이었어.
나 에버랜드보다 훨씬 낫어.
어, 나도 좋아, 나도 좋아.
<laughs> 너 아빠 손도 잡아줘. 어. 어. 아이자, 고맙습니다.
나를 가라. 아, 동동동동동동.
아, one, two, three, four. 동동동 대문을 열어.
아, 그거 말고 동동 동그리를 열어라 해주세요.
알았어.
One, 아, two, 어, 아, 저, 가, 간다.
동동 동구리를 열어라.
슈. 어떤 녀석을 먹을까요? 큰 녀석 먹. 오, 있다! 이곳 제주 꽃길농원에서는 캘리포니아 뺨치는 아주 맛있는 카레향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 한번 체험하는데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이 얼마야, 소담아? 몰라? 큰 돈이야. 사장님이 정말 친절하시기 때문에 이거는 아...
자, 보세요. 가위가 뾰족하게 위로 잡아주세요.
우와.
자, 귤은 손이 아니라 가위로 따는 거예요. 자.
소담, 그럼 이거 누구 줄 거야?
예쁘게 말하는 친구들만 줄 거야.
저는 엄마도 사랑하고 아빠도 사랑하고 너무 사랑해요.
이렇게 착한 아이들만 줄 거야.
우와, 고맙습니다. 이거 잘 먹겠습니다.
나이 우리 선생님 줄 거야.
선생님 준대.
이거는 누구 줄 거야?
친구들은.
음, 친구들이랑 선생님 줄 거야?
응.
같이, 같이 해야지. 그래, 같이 코. 머리, 머리, 앞에 눈, 코.
마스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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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크.